소수림왕, 고구려의 제십칠 대 태왕입니다. 이름은 구부이며 소해주류왕이라고도 불렸습니다. 그는 고국원왕의 아들로 태어났고 키가 크고 몸집이 장대하였으며 웅대한 지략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왕위에 오른 순간은 찬란한 계승이 아니라 피로 얼룩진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습니다. 삼백칠십일 년 시월 그의 아버지 고국원왕은 백제 근초고왕의 화살에 맞아 전장에서 전사하였습니다. 왕이 죽은 뒤 나라는 깊은 혼란에 빠졌고 고구려는 남쪽 국경이 붕괴된 상태에서 수도 평양성만 간신히 지켜낸 상황이었습니다. 외부에서는 백제와 전연이 국경을 위협하고 있었고 내부적으로는 법도 없고 체계도 약해 백성들은 불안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이런 위기의 시기에 구부는 태자로서 왕위를 이어받았고 그는 무너진 나라를 다시 일으켜야만 했습니다. 소수림왕은 곧바로 나라의 기초부터 다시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삼백칠십이 년 여름, 즉위 이 년째 되던 해 진나라의 왕 부견이 사신과 함께 승려 순도를 고구려에 파견하였습니다. 부견은 불상과 불경을 보내왔고 소수림왕은 사신을 보내 토산물을 바치며 외교적 연대를 이어갔습니다. 그는 외교에 의존하기보다 스스로 국가 체계를 다지고 인재를 길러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같은 해에 고구려 최초의 국가 교육기관인 태학을 세웠습니다. 태학은 귀족 자제들을 대상으로 학문과 정치 철학을 가르치는 공간이었고 이를 통해 그는 단순히 학문을 가르친 것이 아니라 충성심과 통치 능력을 갖춘 왕의 사람들을 길러내고자 했습니다. 고구려는 부족 연합적인 색채가 여전했고 각 지역의 귀족들이 독자적인 힘을 갖고 있었습니다. 소수림왕은 태학을 통해 이 귀족들을 국가 체계 안에 통합하려 했던 것입니다. 교육을 통해 나라의 중심을 다시 잡고자 했던 그의 전략은 고구려의 중앙집권을 가능하게 만든 핵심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듬해인 삼백칠십삼 년 그는 또 하나의 중대한 개혁을 단행합니다. 고구려 역사상 처음으로 법령, 곧 율령을 반포한 것입니다. 고구려에는 그동안 명확한 국가법이 없었고 부족마다 관습법에 따라 판단이 갈렸으며 왕의 명령도 지역마다 일관성 있게 시행되지 않았습니다. 소수림왕은 이런 혼란을 끊고 나라 전체에 하나의 질서를 세우고자 했습니다. 그는 율령을 통해 죄와 벌을 명확히 정하고 지배체제와 관료 구조를 정비하였으며 이를 통해 왕권의 권위가 단단히 뿌리내릴 수 있었습니다. 교육과 법, 이 두 가지는 단순한 제도가 아니라 나라를 다시 일으키는 두 개의 기둥이었습니다. 소수림왕은 제도 개혁과 함께 사상적 통합에도 나섰습니다. 삼백칠십사 년에는 고구려의 승려 아도가 입국하였고 그는 불교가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는 정신적 토대가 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삼백칠십오 년 그는 성문사를 창건해 순도를 머무르게 하고 이불란사를 세워 아도를 머무르게 하였습니다. 이로써 고구려에 본격적으로 불교가 전해졌고 해동 불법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불교는 백성들의 슬픔과 불안을 위로하였고 동시에 왕의 권위를 신성화하는 이념으로 작용하였습니다. 이러한 개혁의 바탕 위에서 그는 백제와의 전쟁에도 정면으로 대응합니다. 같은 해의 가을 그는 백제의 수곡성을 공격하였고 삼백칠십육 년 겨울에는 백제 북변을 다시 침공하였습니다. 고국원왕의 전사 이후 침체되었던 군사력을 회복하고 백제에 강하게 반격하기 위한 군사적 조치였습니다.
삼백칠십칠 년 겨울 고구려에는 전염병이 돌아 백성들이 고통받고 있었고 이 틈을 타 백제는 병사 삼만을 이끌고 평양성을 침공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개혁으로 체계화된 고구려는 전과 달리 조직적인 대응으로 성을 지켜냈고 이듬달인 십일월에는 오히려 남쪽으로 백제를 역공하며 그 위협을 되갚았습니다. 동시에 그는 북방의 진나라에 사신을 보내 조공을 바치며 외교적 안전망도 강화하였습니다. 삼백칠십팔 년에는 극심한 가뭄과 흉년으로 백성들이 굶주렸고 거란의 북쪽 침공으로 여덟 개 부락이 함락되었지만 소수림왕은 법과 불교, 교육의 뿌리를 바탕으로 나라를 다시 다져나갔습니다. 삼백팔십삼 년 가을 서북쪽 하늘에 혜성이 출현하여 불안이 고조되었지만 국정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삼백팔십사 년 겨울 그는 조용히 세상을 떠났고 소수림에 장사 지낸 뒤 시호를 소수림왕이라 하였습니다. 소수림왕은 위기의 순간에 등장하여 무너진 나라의 근본을 다시 세운 군주였습니다. 그의 교육 개혁은 인재를 길러냈고 율령 반포는 통치를 안정시켰으며 불교는 백성을 하나로 묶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서 고구려는 다시 싸울 수 있는 나라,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소수림왕, 혼돈의 끝에서 새로운 시대를 시작한 고구려의 기틀이었습니다.